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비에스 수능특강 독서 과학기술 칠 강 지자기 연구와 퍼텐셜 이론 해설 영상입니다. 어렵지 않은 지문입니다. 일 번 문단입니다. 십삼 세기 이후에 서양의 항해술에서 나침반은 배의 위치와 방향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다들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나침반 배우셨죠? N극, X극으로 되어 있는 거 말이에요. 그러나 때로는 지구 자기장의 지역적 분포와 시간에 따른 변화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부족해서 해상에서 나침반으로 배의 위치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다. 그 결과 배가 연안에서 좌초하는 일이 종종 발생했다. 자, 이러면 어떤 일이 생기겠어요? 네, 경제적인 손해가 생길 거예요. 이에 십구 세기 초에 독일에서 지자기, 되게 중요한 단어 나왔습니다. 지자기, 핵심 단어예요. 즉, 지자기는 지구 자기장입니다. 지구 자기장의 연구는 실용적인 이유로, 자, 여기서 실용적인 이유는 뭘 의미하겠어요? 그렇죠. 아까 위에 나왔었죠? 어떤 거? 배가 연안에서 좌초한 일이 발생했다고 했어. 자, 그러면 뭐? 실용적인 문제점이 생길 수 있겠죠. 즉, 경제적인 문제점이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실용적인 연구가 물리학 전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수학적 발전을 유발할 것은 예측하지 못한 일이었다. 오랫동안 천문학은 그 실용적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자, 왜요? 아까 뭐라고 그랬죠? 이 항해술에서 나침반이 이용됐다고 했다. 자, 그러면은 항해할 때 필요한 거 어떤 걸 것 같아요? 네, 뭐 별의 위치라든지, 그죠? 자, 이런 등등을 통해서 아, 우리 실용적 가치가 있구나. 그러니까 지원받은 학문 영역이었구나. 국가의 지원을 받아왔기 때문에 천문학과 밀접한 관련성을 갖는다고 여겨진 지자기 연구도, 음, 그래서 지자기 연구는 천문학과 관련성이 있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연구도 쉽게 국가의 지원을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자, 이유는요? 네, 바로 실용적인 가치 때문이죠. 당시 독일은 여러 군소국가로 나누어 있었는데 작은 나라들이 어, 연합되어 있는 군소국가로 나누어 있었는데 지도 제작과 같은 실용적인 목적으로 각 국가는 천문대를 세웠고, 여기서 말하는 각 국가는 독일에 있는 군소국가입니다. 독일의 군소국가들은, 연합 독일은 그 천, 천문대를 세웠고 천문대들은 천문시계나 망원경이나 그리고 고도와 방위각을 정확하게 측정하는 장치인 경위의 등 관측 장비들, 네, 좋아요. 관측 장비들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뭐 물론 이유는 실용적인 목적 때문일 겁니다. 이 연구는 여기에 자기계만 추가하면 가능했기 때문에, 그쵸?
자, 자기계 또 중요한 단어가 나왔습니다. 추가하면은 가능했기에 지자기 연구는 천문대에 소속된 천문학자들에게 맡겨졌습니다. 뭐 때문이죠? 이미 관측 장비들 갖추고 있었어. 그죠? 자, 그래서 어, 이 천문학의 관측 장비에 자기계만 추가하면 된다는 말이죠. 이 자기계가 뭐냐면 자기장을 측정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당시 지자기 연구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정밀한 관측이었는데 천문학자들은 이미 정밀 관측에 익숙했습니다. 왜요? 예전부터 오랫동안 천문학은 실용적 가치가 있었기 때문에 국가의 지원을 받아서 꾸준히 연구를 해왔었기 때문이죠. 이 번 문단입니다. 십구 세기 독일에서 지자기 관측은 독일의 지리학자인 훔, 훔볼트에 의해서 크게 진작이 되었습니다. 자, 또 중요한 단어. 새로운 사람이 나왔습니다. 천팔백이십팔 년에 선구적으로 지자기 관측소를 설립한 후에, 자, 이제 지자기 관측소가 설립이 됐습니다. 훔볼트는 뒤이어 설립된 여러 지자기 관측소에서, 자, 여러 개가 생겼네요. 정해진 시간에 동시에 지자기를 관측해서 정보를 공유하는, 자, 여기 일관적인 어떤 요소를 가지고 어, 동시에 정해진 시간에 동시에 지자기를 관측하자. 자, 그래야지 좀 정확해질 수 있잖아요. 정보를 공유하는 네트워크를 세계 최초로 조직했습니다. 자, 그것을 무슨 자기 연맹입니다. 불렀습니다. 훔볼트의 요청으로 영국과 그리고 전 세계에 분포해 있는 영국의 식민지들에서 자기 관측소를 설치함으로써, 즉 세계 곳곳에라는 말이겠죠. 세계 곳곳에서 자기 관측소를 설치함으로써 자기 연맹은 확장되었습니다. 자, 어때요? 어, 어느 정도 되게 이 정확한 어, 측정이 될 것 같아요. 또 정해진 시간에 여러 곳에서 하니까요. 세 번째 문단입니다. 독일의 수학자이자 과학자인 가우스는 많이 들어봤던 이름이다. 우리 단위 이름에도 있잖아요. 훔볼트에게 자극을 받아서 천팔백삼십일 년에 지자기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자, 이 시간의 흐름으로 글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죠? 자, 보시면 십삼 세기부터, 그죠? 십구 세기 초, 십구 세기 독일에서, 그죠? 이십팔 년, 그리고 삼십일 년 시간의 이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자기 연구를 시작했다. 그는 실측 전문학자로서, 오, 전문학자로서 전문 천문학에서 확보한 정밀도를 지자기, 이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정밀도를 지자기 관측에서도 실현하고자 했답니다. 가우스는 그동안 이루어진 지자기 관측이 뭐 했어?
무의미한 이론에 토대를 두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안 좋아했을 거야. 왜냐하면 얘는 실측 전문, 전문학자거든요. 당시 지자기 연구에 사용되는 자기계가, 자, 당시 지자기 연구했습니다. 그때 사용됐던 자기력을 재는 자기계가 천문학이나 측지학에서 사용되는 측정기구의 정밀도에는 어떻게 크게 미치지 못했다 지적했답니다. 그러니까 지자기 연구에 사용되는 자기계가 다른 어떤 영역인 천문학이나 측지학 내지 이 땅에 관련되는 측지학에서 사용되는 것보다는 이 지구에 관련되는 것을 측정하는 학문이에요. 자, 보다는 이런 기구의 정밀도보다는 안 좋았대요. 자, 그럼 어떻게 해서 자기 가우스는 자기계를 활용해 사용해서 정밀한 관측값을 내기 위해서 누구처럼 뭐처럼, 네, 천문학이나 측지학에서 사용되는 측정 기구처럼 정밀한 관측값을 내기 위해서 새로운 방법을 강구했습니다. 즉 실험실에서 사람이 일으키는 기류에 의해서 자기계에 매달린 막대 자석이 계속 흔들리면서 측정의 정밀도를 떨어뜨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다 측정의 정밀도를 높이기 위한 방법이겠죠. 자, 떨어뜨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막대 자석의 중간을 하나의 줄이 아니라 두 개의 줄에 매달아서 기류에 의한 교란을 줄이고자 했답니다. 자, 결국 무엇 때문에? 맞아요. 정밀도를 높이기 위해서죠. 이후 가우스는 그가 근무하고 있는 괴팅겐 대학의 젊은 교수인 베버도 새로운 사람이에요. 물리학 교수로 부임하면서 지자기 실험을 시작하자 이 베버와 협력해서 지자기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자, 그래서 네, 물리학자, 물리학 교수 베버가 투입됐네요. 네 번째 문단입니다. 가우스는 지구 자기장이 계속해서 바뀌는 원인을 지구 내부에 존재하는 거대한 한 쌍의 자석이, 어, 지구 내부에 아주 큰 자석이 존재한다. 이 자기 자석이 한 쌍의 자석이 움직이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지구 안에서 자성을 띠고 있는, 극성을 띠고 있는, 자, N극 S극, 극성을 띠고 있는 철입자들이, 자, 극성 띠고 있죠. 자성 띠고 있죠. 철입자들이 유체를 이루어서, 자, 여러분 유체, 어, 이 기체나 액체 같은 거, 그죠? 자, 기체나 액체 같이 유체를 이루어서 움직이기 때문이라고 보았답니다. 자, 그러면 지구의 자기장이 일관적이지 않고 좀 바뀌는 이유는 이 지구 안에서 흐르고 있는 철입자들이, 어, 이 극성을 띠고 있는 철입자들이 흐르기 때문이야 라고 봤다는, 봤다는 거예요. 이것을 모아서 봤다. 자기를 띈 유체야.
얘가 바로 뭐 지구 자기장이 자꾸 바뀌게 되는 이유야. 하지만 그는, 자, 중요하니까 다시 한 번 더 색칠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는 지자기의 본성을 거대한 자석에서 비롯되는 것으로 보든지 아니면 또는 지구 내부를 흐르는 자기 말대로 자기 유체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든지 지자기의 관측과 실험의, 즉 정확한 실측된 관측과 실험에 의해서 확인된 것만을 받아들이려고 했습니다. 가우스는 천팔백삼십이 년에 지자기 관측과 실험을 통해서 두 가지 가설을 수립을 해요. 자, 되게 중요합니다. 하나는 지자기력이 지구에 자화된 부분 전체의 작용이다. 즉, 자성화된 부분 전체의 어, 지자기력은 지구에서 이 자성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 전체의 시그마 값이다. 전체의 작용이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자기력의 실체인 자기 유체는 아까 얘기했죠? 철처럼 철입자들이 흐른다고 얘기했잖아요. 자기 유체는 역제곱 힘의 법칙에 따라서 자기력을 일으킨다. 자, 역제곱 힘의 법칙이라는 것은 야, 요 있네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는 힘입니다. 음, 어, 거리의 제곱, 즉 멀면 멀수록 네, 줄어든다. 이 말이겠죠? 이 두 가정의 근거에서 가우스는 자기 퍼텐셜의 성분을 어떤 지점에서 자기 요소까지의 떨어진 거리에 반비례한다. 아까 얘기했었죠? 네, 그래서 오, 방금 얘기했었던 역제곱. 자, 반비례하고 자기 요소를 채우는 자기 유체의 자기량에 비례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요. 자, 이 자기 퍼텐셜의 성분은 다시 한번 더. 자기 퍼텐셜의 성분을 어떤 지점에서는 거리에는 반비례하고요. 또 유체의 자기량에는 비례한다고 보았다는 겁니다. 지구 전체의 자기량을 작게 나눈 자기 요소, 중요한 단어. 자기 요소 하나하나에 해당하는 자기 퍼텐셜의 성분을 더한다면은, 즉 모두 더하면 지구 전체의 자기 퍼텐셜을 구할 수 있다. 자, 그러니까 개개인 개개인 자, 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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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각의 자기력의 요소를 다 뭐하면 더하면 전체 자기 퍼텐셜을 구할 수 있다고 본 거예요. 천팔백삼십구 년에 그는 이렇게 구한 자기 퍼텐셜에서 지구 표면의 수평 방향의 자기력과 또 수직 방향의 자기력을 드디어 수식으로 표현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구했습니다. 어떻게 구했다고요? 자기 요소 하나하나에 해당하는 것을 다 구해서 이 모든 자기 퍼텐셜 값을 더해서 구했다는 거죠. 자, 이렇게 구한 자기 퍼텐셜에서 지구 표면의 수평 방향 그리고 수직 방향의 자기력을 드디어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그 식을 적용해서 지자기, 지자기 관측소가 있는 지구상 수십 곳의 지자기 값을 다 계산했어요. 그것이 관측값과 일치했다. 즉 실측해보니까 맞더라 이겁니다. 가장 극적인 사건은 천팔백사십일 년에 미국에서 발견되어 지구 관측을 수행하던 어, 윌크스가 가우스가 예측한 위치에서 남자극을 발견하는, 자, 그러면 어떻게 관측을 해보니까 예측값이랑 일치했다라는 증거가 발견된 거야. 자, 그러니까 아, 결국 이 이론이 다 맞다는 거겠죠. 가우스가 지자기에서 발전시킨 수학적 방법은요, 물리학 전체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우스가 지구를 자기 요소로 나눠서 각각의 자기 요소로 나누어서 각 자기 요소의 힘을 정해서 지구 전체의 자기력을 구한 것처럼 물리학자들은 다른 힘을 설명하기 위해서 물체를 또 부피 요소로 나누고 각각의 부피 요소가 자, 각각의 부피 요소가 발휘하는 힘을 정해요. 정한 이후에 그 힘을 물체 전체에도 대해서 더하는 방식을 적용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천십구 학년도 수능 기억나시나요? 네, 그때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이 만유인력의 법칙. 그때도 우리 그 문제 삼십일 번 기억나신가요? 그때도 부피 요소, 어, 어, 이 만유인력의 법칙을 구할 때는요, 어, 바깥에 있는 상대방 땡기는 그 대상, 상대방을 당기는 그 만유인력의 대상이 되는 바깥에 있는 어떤 물체의 질점을 향해서 각각의, 자, 이렇게 각각, 각각, 각각의 부피 요소가 바깥에 있는, 예를 들어서, 자, 태양이 지구를 부피 요소 일이 부피 요소 이가 부피 요소 삼이 부피 요소 사가 모든 부피 요소들이 이 지구를 향해서 만유인력, 그죠? 일 발휘하는 힘, 이 각각의 이 태양의 각각의 부피 요소들의 만유인력 어떻게 하면? 모두 더하면 자, 바로 태양의 만유인력을 구할 수 있었다. 요런 지문이 사실 수능 이천십구 학년도 불국어였을 때 삼십일 번 문제에 나왔었습니다. 자, 계속 읽을게요. 그의 퍼텐셜 이론은 중력이나 전기력이나 자기력이나 오 등등등 이 다 독특함에도 불구하고 다 다르잖아요. 자, 그런데도 네, 이 힘들은 모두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아까 했었습니다. 역제곱의 법칙을 따른다는 이유에서 유사하게 퍼텐셜을 사용해서 설명할 수가 있었습니다.
가우스의 퍼텐셜 이론은 일반성을 특징으로 하는 수학적 방법을 제시한 점에서 인상적이죠. 네, 즉 일반성을 특징으로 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약간 수식화, 도식화, 일반화 됐다는 뜻이에요. 한 영역에서 추론된 함수를 연구함으로써 물리학자들은 몇몇 유사한 영역의 자, 다른 유사하지만 다른 영역의 현상들까지도 이 수학적 구조를 통해서 손쉽게 알아냈다는 거죠. 가우스의 퍼텐셜 이론이 나온 직후에 헬름홀츠가 어, 에너지 보존 법칙을 수립하자 퍼텐셜은 다양한 물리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물리 법칙을 전개하는 데 더 중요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네, 이 퍼텐셜 즉 어, 무언가의 함수, 어, 이 법칙, 이, 이 퍼텐셜이란 단어가 사실 이 물리 법칙에도 되게 중요하게 되었다라는 글이었습니다. 자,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쉬워요. 삼 번 가우스는 지자기 관측을 하다가 난관에 봉착하자 자기 퍼텐셜 개념을 생각했다. 이런 말이 있었나요? 자, 네 번째 문단을 볼까요? 음, 자기유체라고 불렀는데 천팔백삼십이 년에 관측과 실험을 하면서 두 가지 가설을 성립했다. 이 말 외에 뭐 난관에 봉착했다. 이런 말을 찾을 수가 없네요. 자, 일 번에 삼 번이 틀렸습니다. 이 번입니다. 가를 가장 적절하게 제시한 것은 실용적 연구, 아까 얘기했죠. 항해, 안전. 그죠? 자, 그래서 네, 배가 파손되니까 어, 전복되니까 자, 그래서 항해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이게 실용적이잖아. 그 바로 문단 위에 있었습니다. 이 번에 오 번이에요. 그래서 기역. 십구 세기 독일에서 지자기 관측을 했다. 네, 있었죠. 자, 기역에 대한 설명한 것이 아닌 것은 정밀도를 높이기 위해서 정밀한 천, 관측기구를 변형한 적 없습니다. 네, 이런 말하는 적이 있어요. 자, 정밀한 과-, 전문 관측기구는 정밀했는데 이 지자기 관측은 정밀하지 않아서 않았기 때문에 더 정밀하게 만들고 싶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얘를 변형해서 자기 계를 만든 거 아닙니다. 네 번째예요. 자, 윗글을 참고해서 퍼텐셜 이론에 따르면 어떤 물체의, 물체의 전기 퍼텐셜 V는 전기 퍼텐셜의 성분들의 합으로 한다. 기억나시죠? 네, 부분들의 모든 합을 통해서 전체 합, 합, 전체 값을 구했다. 전기 퍼텐셜의 성분 자, 디브이는 그 물체의 부피 요소 디브이가 포함하는 전하 요소가 어떤 점 P에 미치는 전기 효과로서 제가 디큐에서 P까지. 의, 어, 아까 했던 거. 거리 S에 반비례한다. 거리 O, 전하 요소 디큐에 비례한다. 어때요? 우리 아까 지문에서 봤던 거죠. 그죠? 우리 역제곱 기억나십니까? 자, 그래서 네, 이러면은 퍼텐셜로 같이 구할 수, 퍼텐셜 이론으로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볼까요? 어, 다, 답은 나머지 답도 한번 살펴볼게요. 사 번에 일 번. 물체의 전하 요소를 모두 더함으로써 뭐? 전체의 전하를 구할 수 있죠. 그죠? 자, 그리고 이 번. 전기력을 일으키는 실체인 전하 요소는 아까 뭐라고 그랬어? 네, 역제곱의 법칙에 따라서 전기력을 일으킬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물체의 자기 요소를 모두 파악하잖아요. 그러면 물체의 전기 퍼텐셜을 왜 설명해요? 아니죠. 전기 퍼텐셜을 설명하려면 전기 요소를 모두 파악해야죠. 그죠? 자, 그러니까 뭐 그러면 자기 요소를 모두 파악하잖아? 그럼 무엇을 할 수 있어요? 자기 퍼텐셜을 설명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삼 번이 정답입니다. 자, 오 번으로 넘어갈게요. 문맥상 A의 의미와 가장 가까운 것은 측정의 정밀도를 네, 뭐, 어, 낮게 한다. 이런 뜻이겠죠? 떨어뜨리다, 낮게 하다. 자, 그래서 뭐 가치라든지 아니면 품질이나 어떤 측량의 정도 등등을 지위를 떨어뜨리는 거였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국가의 위신을 낮추는 거죠. 정답 사 번이었습니다. 고생하셨어요.